표를 던지는 사람은 아무것도 결정 못한다. 표를 세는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공산주의 혁명가 스탈린이 한 말입니다. 공산국가의 선거라는 건 보여주기식이라는 말이죠. 지금 대한민국의 선거는 어떨까요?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민의를 왜곡하는 부정선거 의혹. 이 사건에 대해 이제야 각 언론사에서 기사를 쓰기 시작했지만 문제는 검찰에 고발이 되어도 시간 끌고 어슬렁거리는 거죠. 대법관이 선관위원장이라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천이백여 건의 채용 비리가 드러난 선관위죠. 헌법기관이라는 명분을 내세우며 스스로 부패하고 헌법을 유린하고 조직적으로 감사를 방해하고 증거인멸을 획책하며 국가기강을 무너뜨렸습니다. 세습 카르텔로 변질돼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가 돼버린 선관위는 해체 수준의 개혁이 필요합니다. 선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이런 적폐청산을 못하고 엉뚱한 의료개혁에 권력을 집중하는 정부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